스가랴 십 장 일 절. 봄비가 올 때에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아멘. 주님, 비가 오는 날이면 주님이 더 생각납니다. 성령님이 더 생각납니다. 성령의 단비를 내려달라고 처음 기도하던 때가 생각납니다. 밤이면 밤마다 삼각산에 올라 밤이 새도록 기도하고 도봉산 바위굴에 홀로 앉아 여러 날 동안을 밤낮으로 금식하고 교회와 가정에서 시시때때로 기도하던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는 삼삼오오 모여 기도하고 울며 불며 매달리면서 서로를 위하여 중보하고 조국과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였으니 그것이 기쁨이었고 그것이 행복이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하던 때가 엊그제 같건만 세월이 많이도 흘러 강산이 서너 번은 변하였습니다. 주님, 그때 그 열정을 갖고 기도하던 동무들은 어디 있나요? 이 산에서 소리치면 저 산에서도 소리치고 마치 성령배 기도대회라도 열린 듯 저마다 큰 소리로 부르짖으며 기도하던 동지들은 다 어디 갔나요? 먼저 부르심을 받고 간 친구들도 있지만 더러는 잠들었고 더러는 졸고 더러는 길을 잃고 헤매고 또는 마가처럼 야속하게 떠나가고 아예 데마처럼 멀리 가버린 동지들도 있습니다. 나는 여전히 비가 좋습니다. 빗소리는 천사의 노래 같고 뇌성은 하나님의 말씀 같으니 번갯불에서 영감을 얻고 퍼붓는 소낙비에 깊고 깊이 숨겨져 있던 저희의 찌꺼기까지도 씻기는 듯합니다. 주님, 이른 비를 주신 하나님은 늦은 비도 주시고 이슬비를 주신 하나님은 소낙비도 주십니다. 메마른 땅마다 비를 기다리고 꽃 피고 열매 맺기를 바라는 나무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오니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힘쓰고 애쓰는 자들마다 비를 기다리며 부르짖습니다.
성령이시여, 부어 주소서. 갈급하고 메마른 심령에 단비를 내려 주소서. 갈급하고 갈급하오니 하늘의 문을 열어 주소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속사람부터 겉사람까지 비에 흠뻑 젖게 하소서. 폭우 소리를 듣게 하시고 강하고 큰 바람과 함께 복된 장맛비를 내려주소서. 빗소리로 졸던 자들을 깨우시고 뇌선 병력으로 깊은 잠을 깨우소서. 번갯불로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르시고 삼층천에서 땅까지 길을 비추소서. 길을 잃고 방황하던 영혼들이 핑계하지 못하게 하소서. 벌거벗은 수치가 드러나 부끄러움에 얼굴을 가리게 하시고 어둠에 다니던 발을 씻고 하늘길을 걷게 하소서. 주여, 나는 비가 좋습니다. 소낙비가 좋고 복된 장맛비가 좋습니다. 내 영혼 깊은 곳까지 넘치도록 쏟아부어 주시고 옛 동무들과 동지들에게도 폭포수같이 부어주소서. 행여 물이 부족하여 열매 맺지 못하는 일이 없게 하시고 행여나 열매가 부족하여 나누지 못하는 일이 없도록 풍성하게 부어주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